이미 몇 개 지워놨거든?
뭐야 또.
지금 이것도 너가 도와줘야 되거든?
내가?
어.
<laughs> 알아.
아니, 이거, 그, 과일 있잖아. 두 번, 어, 새로 나왔어.
뭐야, 새로 나온 거야?
근데 이 두 녀석이 필요해.
음. 진짜 만나자마자 이해가. <laughs> 알았어, 알았어.
없었거든?
오, 괜찮은데?
근데 솔직히 깐지나지. 이거를 다 핸드폰에 다 넣은 거지.
언니 어떡해.
왜?
체크카드에 돈 없잖아. <laughs> 이것만 해도 오만 원이 넘었어.
몰라, 그냥.
<laughs> 어, 아, 이거 진짜 귀엽던데?
몰라. 이거? 너 있어?
어, 아니, 없지.
했어?
나 없어. 언니, 그, 애니 보면 최애 바뀔 수도.
아, 그 투명인가? <laughs> 투명인가?
<laughs> 세바?
그 투명해지는 친구도 너무 마음에 들던데.
<laughs> 아, 세바, 어. 근데 이렇게 다는 사람 처음 봤어요, 저.
아니, 가방에 흘러내릴까봐 걱정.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산악인이잖아.
고고고고.
오케이.
팔십. 얘라고? 언니가 원하는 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세 번.
아, 이렇게 세 개? 어, 그러면 그 맨 뒤에 거 해도 됐었었겠네.
어.
셋 중 하나 나오겠지.
아,
아, 아. 와, 내가 말했지? 내 여.
전자스다. 근데 이거 한 번만 더 해도 되겠니? 내가 진짜 이 두 놈이 너무 갖고 싶어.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왜?
무조건 이거야.
얘야?
어, 얘야, 얘야.
오케이.
가자!
또 하나밖에 안 나갔었잖아? 그치? 아, 두 개인가?
그치, 하나 나갔어, 하나.
그 중에 그 친구는 없었겠지? 제발.
글쎄, 내 생각 얘가 나간 것 같아.
어. 오케이? 제발 그렇다고 해줘.
어.
만약에 그러면 뽀뽀해줄게.
아, <laughs> 아, 아, 궁금해.
아.
어. <laughs> 역시, 역시 언니 촉이 아니라 내 촉이야.
오빠 내가 너가 해야 된다고 했잖아. 그래.
아, 두 개 뽑을 수 있었는데, 깨비.
그니까. 아니야, 괜찮아. 아, 어, 잠깐만.
아.
나 심장마비 올 것 같아, 지금.
<laughs> 어, 귀엽다, 귀엽다.
아, 너무 간만에 도파민더라. 아, 귀여워.
그리고 삼트.
응. 아니, 그래도 성공했잖아.
오케이, 오케이.
귀엽잖아.
그래, 그래.
과연 그녀의 선택은? 어? 뭐야, 미, 너 미친 거야, 진짜? 너 진짜 미친 사람 같아.
친구야?
야, 나 오늘 너 말만 들어야겠다. 내가 아까 그 이쪽에 있던 거 하려고 했었는데 너가 또 말렸잖아.
와, 진짜 미쳤다. 어. 아, 나는 약간 왼쪽 파야. 내 손에 <laughs> 왼쪽 파.
와, 진짜. 야.
기운을 받아.
아, 귀여워.
아, 아, 그 첫 번째 줄 싹 밀었으면 이렇게 세 개 나오는 건데.
역시 진주가 최고야.
까비.
말 잘 들어야지.
오케이. <laughs> 오늘의 밥도둑.
<laughs> 남산 왕돈가스 왕냉면.
어.
왕 맛있다. 왕 크니까 왕 맛있어.
아, 개웃겨.
아니 약간 요런 까라로 한번 가보고 싶었어.
<laughs> 좋아, 좋아.
약간 옛 추억의 맛.
어.
오늘은 간만에 왔으니까 스티커 안녕하세요.
아, 좋아, 좋아. 안녕하세요. 아, 엄청 많다.
내가 테트리스가 뭔지 보여주지.
<laughs>
이렇게 있는 이 파우치 너무 행복하고요. 어, 내 최애들 다 있잖아.
토게도 여기 있지.
어, 있어, 있어. 이거 너가 준 거, 너가 준 거 집에 있어.
아, 몰라.
걔 누구야? 히나타. 히나, 히나타였나?
아, 히나타, 히나, 히나타야?
카게야마였나? 너가 할 때 누구 줬어.
아, 아, 카게야마일 것 같아.
어.
<laughs> 그거는, 이거 쿠지다?
제가
쿠지에 나온 초코노코인데, 어.
이것도 코지야?
선택이야.
어, 이렇게 네가 택할 수 있어?
랜덤.
아, 랜덤 택.
어, 랜덤인데 나온 거야. <laughs> 어.
진짜? 야, 근데 걔네 진짜 걔네도 약간 야박하네.
이게 진짜 이뻐, 아크릴.
그니까. 이건 너가 직접 픽한 거야?
아니, 친구랑 일본 갔는데, 거기서, 와, 이건 사야 된대.
어. 어.
나기, 나기 좋아하거든.
어. 어, 어.
그래가지고, 어, 그럼 이거 살까? 하고 봤는데, 바치라도 있는 거야.
어.
그래서 바치라도 샀지.
근데 더 중요한 것은 뭔지 알아?
뭔데?
내가 검정 고양이에 환장하거든? 보여?
<laughs> 보여.
보여? 보이냐고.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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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나 진짜 검거 너무 좋아하고.
보여요.
너 진짜 최고야. 진짜 카게야마 바치야 다.
하, 아니, 뽑았는데 처음에 얘가 나왔어.
어. 어. 이것도 뽑기?
그 다음에 쿠로가 나왔어. 아니, 이거는 이제 쿠지.
그럼, 그럼. 어.
이거, 어.
이거는 쿠지. 얘는?
얘는 뽑기.
뽑기?
가차. 어.
그냥 다 뽑, 뽑았네?
어, 다 뽑았어. <laughs> 카게야, 카게야. 내, 나는 언니 최애 잡이야. <laughs> 아, 어.
근데 난 쿠로우잡이잖아. 그래서 우리 같이 다녀. 파공.
아, 그럼.
나 파우치 공주인 거 알지? 집에 파우치가 한 사십사만 개 정도 있거든?
이거 진짜 이뻐, 근데.
어, 근데 이거 이뻐. 마음에 쏙 들어.
디자인.
일단 뜯어서. 일단 이거 진짜 바로 쓸 거니까.
엄마, 진짜 이쁘지?
어.
그래. 언니도
귀염지다. 귀염져.
안 보여요.
아, 안 보여? <laughs> 귀염지다.
<laughs> 아, 이거, 이거 사장님이 준 건데.
야, 이거 애기 버전 그거 아니야? 나 그, 진짜?
어.
이거, 나 그거 아크릴 샀잖아, 애기 버전. 너무 갖고 싶어서.
아, 진짜 나도, 나도 히지카타 있어. 그 애기 버전.
이거 내가 이따 자세 한번 취해줄게.
아, 싫어. <laughs> 인생 네컷 찍을 때 이거 찍을 거야?
아, 이 자세로 해줘?
<laughs> 이렇게?
원해?
아니, 아니, 싫어.
원하냐고.
아, 싫어, 싫어.
오케이, 오케이. 하!
아, <laughs> 밥 먹자. <laughs> 위층이야?
아,
엄청 많긴 하다, 그치?
난 요즘 케케체랑 카드캡터 그거 소녀 매팅가?
응. 아씨,
그거에 또 갑자기 빠져가지고.
응. 어, 보치다.
헐, 이거 나 갖고 싶었는데.
뭐?
이거 이번에 새로 나왔더라고.
아!
How much야 얘?
How much 오만 원이야.
어? 아, 오만 이천 원?
그거 써있잖아, 오만 원이지.
아, 아니 존나 귀엽잖아.
<laughs> 귀엽긴 해.
아니 이거 긴토키 애기 버전 갖고 싶더라. 너무 어 너무 귀엽던데?
당고? 아, 맞아. 우리 언니도 그거 갖고 싶어 하더라.
어.
소고만 남았노. <laughs>
어디? 아, 이거 근데 너무 많이 봤던 아크릴.
아, 진짜?
어. 이, 만, 이거 만 육천오백 원밖에 안 했는데 파우치까지 주려 해서.
얼마야, 이거?
근데?
이거 피규어 프렌즈에서 봤었는데.
진짜?
어.
하지만 이 자식 이따 눈 까볼 거야. 어, 지금 눈이 보여.
아, <laughs> 있나 없나?
어.
<laughs> 이렇게 사카데이 또 쿠치를.
<laughs> 아, 근데 나는 여기서 이거, 이것만 아니면 다.
근데 아크릴만 나와도.
어.
아, 근데 이것도 괜찮아.
아, 제발.
어! 예쁘다, 예쁘다.
엘프예요.
빨리 나구모 달라 그래.
<laughs> 라고 해주세요.
아, 나 이거 삼만 원 주고 샀는데.
이거 얼만데?
지금 여기 싸지 않아? 어, 삼만 오천 원이네. 아, 신 너무 예쁘게 나왔다.
아, 이거 원래 반장에서 살라 했는데 그냥 여기 있을 때 살까? 어떻게 해야 되지?
있을 때 사는 게 낫긴 하지. 이거 뭐야?
왜? 아, 근데 얘보다 얘가 더 귀엽지 않아?
나 이 버전은 처음 보는데 이건 아니야. 내가 생각한 거. 이거 인형 모자인가?
아니? 어, 그, 아니야. 이 안에 사탕 배지나.
아, 뭐 낼 수 있는 거지? 아.
왜?
어? 어, 뭐지?
왜?
어? 예상과 다른.
촉감이야?
어? 기타다.
좋은 거 맞지?
아니?
아, 아니야.
아, 내가 생각, 아! 아, 완전. 나 완전 똥손인데?
왜? 노란이다, 노란이.
어, 노란색이야. 아, 니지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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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하나만 나와라.
점점, 아니야, 이거 나올 거야.
아, 보치 같은데?
목소리 자신이 점점 사라지고.
아, 나 쓰셔도 돼요. 아! 아니야. 거짓말.
네, 대차게. 귀엽네. 아니, 어떻게 하, 뭐, 한 번 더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무슨 소리야. 안 해. 이제 보치는 여기서 끝났어. 더 이상의 보치는 없다.
맹고잖아.
이게 뭐 하는 짓인지.
아니,
재활용해야 된다고. 제, 제, 아.
이게 너무 웃기네. 진짜 정신 혼미해졌어.
어, 이거 보치 안겨? 어, 삐뚤어졌어.
어.
고쳐주고 싶은데 만지지 말.
아, 요즘 뭐? 아, 좋아.
어, 근데 엄청 잘 나왔는데?
그니까. 나무는 절대 없었지?
나고모는 없겠지. 와, 미쳤어.
이거 달빛 천사에 나오는 걔네잖아.
아, 진짜?
어.
아, 너무 예쁘다.
예쁜데 가격이 안 예뻐.
아, 개 미쳤다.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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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야 돼. 이거 사야 돼. 이거 사야 돼. <laughs> 나 이것 때문에 왔다고. 아니, 치비노이보다 이게 더 이쁜 것 같아. 마스코트.
야, 여기가 훨씬 싸. 이거 샀었어야 해서.
그래. 이거 사.
어.
이거 사.
아, 거기서 샀으면 나 진짜 통했다.
그래, 그래. 이거.
이거 두 마리.
오, 씨. 크게 잡네.
아, 원래 두 개 다 살라 했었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철 용문사 해야겠다. 안 되겠어. 일, 이, 삼, 사, 오, 육.
아,
뽑아. <laughs>
제발. 뭔가 얘가 땡겨.
그래. <laughs>
나와라. 과연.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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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G? G 뭐야?
아, 아니, 타올, 아니야, 그 포스터.
아, 포스터.
클리어 포스터 같은데?
아, 포스터 쉽지 않아.
어서오세요.
나의 초급? 이거야. 아이고, 아이고. 맞죠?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맞아요.
진짜 씨, 오!
나왔어!
오!
오!
미친 거 아니야?
그, 그냥.
우와.
여기, <laughs> 여기, 어, 일 트.
영광에.
<laughs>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다. 어, 이거 갖고 싶다, 피규어.
뭐, 이거?
응.
꺼내줘?
이번에, 어, 어, 보내줘.
꺼내줘?
아, 이렇게 전시해놓으니까 엄청 이쁘네.
너 먼저 나가 있어.
<laughs>
그래서 너무 나 이거 입고 싶네.
어, 어, 잠깐만. 아, 시시바다.
아, 왜?
시시바 아니면 오사라기. 아, 시시바다.
야.
어, 나 두 개야? <laughs> 고마워.
어, 너 없는 거 아니야?
아니, 나 있어.
아, 있어?
어.
그럼 내가 달게.
아, 그래, 언니가 달아.
아, 나 너 없는 줄 알고 줄라 했지.
아니야, 아니야. 있어, 있어.
혹시 일 트만 더 해도 되겠니?
어, 그거 당연하지.
어.
육천 원인 거 처음 보지 않아, 우리?
어, 절대 처음 봐.
그러니까.
나 그래서 사이즈 이만한 줄 알았어.
어.
아, 제발. 상점가 나와라.
상점이다. 상점이야. 아, 아, 뚱, 뚱.
아, 왜?
뚱타로다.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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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뚱 왜? 뚱 왜?
뚱타로.
뚱뚱한 게 뭐 어때서?
아니야, 아니, 아니. 나 언니 나구모 원한 거 아니었어?
아, 근데 얘도 좋아.
아, 그래?
어.
뚱타로 그럼 됐어요.
아, 이렇게 셋 다 좋은데.
네.
아, 일단 밑에 내려갔다 와보고.
오케이, 오케이. 아.
진주의 픽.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 A 상품은 진주의 픽. 왜? 어?
나구모잖아.
맞나? 야!
와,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아니, 아, 아까 너한테 맡겼었으면 했었는데 진짜 나는 멍청했다.
어. 어, 씨, 개 핵소름, 진짜. 쌉소름이야.
오늘 나의 쿠지를 부탁해.
어, <laughs> 오케이.
또 영상 찍는 거에서부터 보여줘. 진짜 설레발이 보지는데?
오, 바로 앞에 소호가 있는데?
덕질할 때 이거 왜 출감하고 어떤데?
아, 사, 아니야, 아니야.
어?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어, 아, 그건 좀 아니야.
아, 왜 이건 안 들어갈 것 같아? 오케이.
일본, 일본, 일본 거야?
우와. 몰라. 알 수 없지만 그냥 소품용 그런 느낌이야.
어, 어, 만 팔천 원인데?
와, 야, 근데 이거 까리한데? 아, 이거 어때요?
<laughs> 어찌 너무 이쁘잖아.
아, 모시모시.
미쳤어.
혹시 보치 나으셨어요?
아, <laughs> 아니야. <laughs> 속어 이렇게 안 생겨.
생겼다고. 진짜 장난이야.
이거 조금 그렇긴 하다.
아,
<laughs> 아니, 입, 입에 어딨어? 아, 여기 있구나.
눈 어디 갔는데?
아. 살 게 없으니까 그냥 가야지 뭐. <laughs> 아, 이거 이쁘다. 이거 갖고 싶다.
뭐?
<laughs> 케이온. 너무 커. 수태. 아, 드디어 와보네.
아, 나고모.
뜯어, 뜯어.
이거 공격한다, 지금.
<laughs>
수저로 공격해.
아, 귀여워, 완전.
얘도 같이 모여. 잠깐, 한 명 더 가요.
한 명 더 와요? <laughs> 왜 이렇게 꽉 잡았어요? 아, 귀여워라.
원래 얘네가 먹으러 온 거잖아, 그치?
파르페가 보여야 돼. 어.
우리 약간 엉겨붙은 거잖아.
어. 자, 이거 뭐였지? 어디?
이거, 그거, 그, 스타베.
아, 티, 어. 아크릴 키링?
어, 과연.
좋아. 아, 가, 가. 어, 저, 어, 괜찮다.
와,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야, 오늘 무슨 나고모 데이노.
야. 아, 나 잠깐만, 잠깐만, 무서워졌어, 갑자기, 나.
아니야, 무섭지 마, 무섭지 마세요.
나. 아, 나 무서워요, 언니.
아, 오늘 돌고래 너무 많이 하는데?
어. 아.
왜 덮으세요, 선생님?
어머니. 어머. <laughs> 잠깐만, 오덕이네. <laughs> 어, 잘 어울린다.
아, 아.
보세요. 들어와.
나 일단 허이한 친구거나 노란 친구였으면 좋겠어.
알았어. 아, 아, 루다. 루샤오탕이에요.
어, 이, 누군지는 알아요.
<laughs> 어, 이렇게.
근데 역해네요.
아이, 제발.
아니야, 이번에 나올 거야.
이번에 나올 수 있어?
왜냐면 내가 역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 너가 나올 거야.
아, 이렇게 아직 남았어, 근데. 아키라. 아키라 있어. 어?
뭐야?
어, 슬로다!
대박!
또이또이 또이 또이.
그래, 내가 뭐라도 나올 거라고 했지? 자, 이거는 조금 살짝 마음의 상처.
오, 좋은데? <laughs> 마상?
어, 하지만 여기로 치유됐지.
우리 그래도 하나로 했다.
어.
<laughs>
오늘 나고 막 파티야.
어. 제발 나와줘. 들어와. 아, 아키라, 아키라.
어, 누구지? 아, 뭐 그래도 귀엽네.
아키라 같아. 어. 아마도.
어. 할 수가 없네.
괜찮아.
알았어요?
헤이스케 좋아해. 어, 아니네. 아, 오.
어?
괜찮은데?
근데 너가 진짜 있을 거라고 했던 애들 다 있었네?
어.
어, 근데 얘 너무 귀엽다.
그치?
응. 괜찮아요.
응. 이게 <laughs> 가자.
진짜 알았네, 매우는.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그래도 구천 원이니까 봐줄만해.
어, 중복이 맞아?
아, 보여? 어? 어, 이게.
아, 그냥 한 통 뜯었던 거에서 넣은 건가? 지도?
모르겠다. 어, 이게 맞아요? 이게 맞나요? <laughs>
중복이 발생할 수 있는 거야?
어, 그러게.
아, 서럽네. 어, 남는 거를 넣은 거 같아.
넣어서 포함시켰나 보다. 어? 아, 약간.
깜짝 놀랐어.
아! 아!
뭐야? 어, 얘는 너 좋아하는 친구 아니야?
어, 이, 나 아직 얘까진 못 봤어.
아닌가? 아, 진짜?
얘, 어, 만화책 표지로는 봤는데 누군지 몰라. 아무튼 간에.
아무튼 간에 귀여우니까.
응.
네. 아, 저 마지막 하나 궁금하네.
과연 마지막 거는 누가 나올 것인가. 어?
아, 뭐야?
어?
아, 쓰시반 줄 알았는데. 노란색이어서.
아, 나 이 친구 아직 누군지 몰라.
나도 몰라.
하지만 귀여우니까 됐음.
그래도 잘생겼어. 오케이.
오케이.
중복만 아니면 됐어.
어. 시시바는 건지지 못했다. 하지만 실러는 건졌다.
잘생겼잖아.
나구모도 건졌다.
아, 이게 진짜.
응. 분명
아니, 분명 마셨는데 지금 계속, 계속 리필되고 있는 중.
계속 생겨나. <laughs> 리필 중. 다시.
리필돼.
어, 이거 자꾸 올라와, 여기서.
이거 봐. 지금 벌써 나 근데 세 입째 먹었어.
나 지금 세 입째 먹었어. 근데 거품 너무 맛있어. 어, 완전 맛있는 냄새나.
와, 대박. 여기에 그거 집게 왕 찼어.
<laughs>
が変わってしまうんだ。
早く。
しかしそれは私の中で怒りが失われて。
さっきから滝谷と一致。次勝利すればこの難関はクリアとなる。
はデスマッチ。一方が負けを宣言するか死ぬかするまで戦うと決めたはずよ。彼はまだ生きているし。
そうか。今年は試験官ではなくリベンジャーとしてな。去年の試験以来、貴様を殺すことだけを考えてきた。
さっき聞いたでしょ。彼。
してるだけよ。
話だ。お前の言葉だけじゃ信用できねえな。
それじゃあかけましょうか。
かけ当然じゃねえか。仮にこれで外れても、奴の死さえ確認できれば問題なんてすぐには浮かばねえし。あ、あそうだ。
さっきから心の
いいわよ。
じゃんけんか。また難しいものを持ち出してきたな。
書いておいてやるぜ。
ねえ、彼らの今の。
わかんないうちから諦めんなよな。そりゃ暗算対決とか言われたらお手上げだけどさ。
おい、キラキラ
勝利。勘違いする。これから行われるのは一方的な。
また何か企んでんな。
なわけねえだろ。俺はただ残り時間を静かに過ごしたいだけさ。
嘘つけ。俺はお前を信用してねえからな。
俺もだぜ。